1994년 MBC 요술소녀 하기 전에 앞에 나왔던 역대 마법소녀 언급을 해야겠어요. 기존의 뾰로롱 민트 추억의 만화와 뾰로롱 미시마녀 시즌2에서 언급되어서 언급하지 않은 비디오 표지만 언급해야겠어요. 1992년 4월 30일 무산실업 명보시네마에서 출시한 꽃의 천사루루의 비디오 표지판을 보면 할머니 할아버지와 행복하게 살고 있는 마음씨 착하고 아름다운 루루는 어느 날 말하는 개와 고양이와 함께 사랑의 꽃씨를 뿌리러 모험을 떠나게 됐다. 악당들의 방해를 물리치면서 험하고 어려운 길을 떠나는 우리의 친구 루루 꿈과 사랑의 세계로 루루와 함께 떠나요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채널에 있는 5화 사과 파이는 어때요와 7화 요술나라의 보물 등이 수록된 1992년 영성 프로덕션 출시 비디오 스위트민트는 글자가 너무 작고 표지와 관련된 내용이 없어서 읽지는 못하네요. 대신 블로그에 수록된 내용은 이렇네요. 스위트민트를 만든 영성 프로덕션의 표지는 금색이었고 당시 광고를 하지 않아서 아는 사람이 아니면 절대 알지 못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한참 뒤에 나올 1995년 KBS2 방영 뾰로롱 꼬마마녀는 여기 채널에 수록된 것을 보면 신문방송 편성표까지 나오니까 보면 되고 또 여기 채널이라서 따로 언급은 안 하고 넘어갈 거예요. 그리고 1992년 10월 25일 삼진동화 출시 비디오 꽃의 유적 메리벨은 뾰로롱 미시마녀 시즌 2 43화 꽃의 유적 메리벨 편을 참조하시면 되고요. 비디오 표지판을 보면 메리벨과 삐삐의 싸움, 오늘은 메리벨과 삐삐가 처음 만난 기념일이에요. 아주 재미있게 보내려는데 사소한 일로 둘이는 싸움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삐삐는 길을 나가버렸지 뭐예요. 그래서 유리와 재미는 예쁜 펜지꽃을 따서 화해를 시키려는데 그만 세미가 곤경에 빠지고 말았어요. 이때 메리벨과 삐삐가 화해를 하면서 세미를 멋지게 구출한답니다. 그리고 이후에 나오는 1995년 MBC 꽃의 천사 메리벨은 방금 뾰로롱 미시마녀 시즌 2 꽃의 유적 메리벨 편에 신문방송 편성표로 언급되었고 목소리 관련해서는 민트네 행복가게 꽃의 도로시 마린을 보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나온 마법소녀는 1993년에 SBS에서 방영한 초록마녀 아니용인데요. 초록마녀 아니용은 뾰로롱 미시마녀 시즌 2 109화 꼬마마녀 노노 할 때 여기 보시는 신문방송 편성표에서 1993년에 방영한 초록마녀 아니용을 당시 SBS에서 6시 10분에 방영하던 신나는 우리 세상에서 30화까지 방송했다고 언급한 적이 있네요. 1993년에는 이렇게 딱 한 개의 마법소녀가 방영을 했고요. 이제 1994년 역대 마법소녀를 만나야겠네요.
맞다. 나가요. 어서.
아, 배고프다. 어우, 근데 배가 너무 고프다. 배고프면 그거 먹어. <laughs> 아, 맛있다. 해리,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아, 참, 나 이래야 되지. 아. 어? 보고도 모르니? 정수 오빠 갖다 줄 음식 만들잖아. 정말이네. 넌 정말 요리엔 천재다. <laughs> 오빠 주려고 얼마나 정성 들였는지 모르죠?
쿠키를 정말 맛있게 구웠는데? 해리 너처럼 부드럽다.
오빤 참 그런 거짓말하는 거 정말 싫어요.
아니야, 정말 최고야.
정말?
넌 어쩜 못하는 게 하나도 없니?
아, 재밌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1994년 4월 25일 MBC 6시 25분에 방영한 요술소녀는 첫 회가 이별의 아픔이었는데요. 당시 방송 하이라이트란의 공간이동 초능력 두 소녀라고 해서 유리와 해리는 텔레파시와 공간이동의 초능력을 가지고 있다. 정수의 영국 유학이 결정되자 상심한 희은이는 정수를 만나주지 않는다. 방정식 선생의 결혼식 때 해리와 정수는 만나 마음을 풀고 정수는 해리에게 시계를 이별의 선물로 준다는 내용이고 방송편 성표를 보죠. 당시 신문 방송편 성표를 보니 1994년 4월 25일 6시 25분에 요술소녀 첫회로 방영한다고 나와있고 주변 만화로 오즈의 마법사, 개구쟁이 데니스, 핑크팬더, 오즈탐험대, 출동, 마스크 등이 눈에 띄네요. 오늘 방문한 1994년 MBC 요술소녀는 그동안 역대 마법소녀 대모임 외에도 여러 뾰로롱 민트 추억의 만화를 통해서 마법의 나라 고등학교 3학년 저보다 1년 선배로 방문하기도 해서 이번에는 25화 전학 가는 건 싫어로 방문했는데요. 당시 1994년 7월 18일 월요일 신문방송 편성표에 오후 6시 25분에 방영되는 것이 보이고 주변 만화로 행크 대모험, 핑크팬더, 오즈 탐험대 등이 눈에 띄네요. 그렇게 방영했던 1994년 MBC 요술소녀는 1994년 10월 11일에 마지막 화를 방영하였는데요. 마지막 화 제목이 짱둥이들이 이룬 기적인데요. 당시는 47화와 함께 방영해서 오후 6시부터 방영을 했었네요. 오후 6시에 방영되는 것이 보이고 주변 만화로 꽃천사 루루, 모래요정 바람돌이, 핑크팬더 등이 눈에 띄네요. 오늘 역대 마법소녀 12화 1994년 MBC 요술소녀와의 시간은 여기까지네요. 다음에는 또 어떤 추억의 역대 마법소녀를 만나게 될까요?
벌써부터 가슴이 막 뛰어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난 어렸을 때에 읽어봐요. 예, 전 괜찮아요. <laughs> 내게 줄 환영의 숫자는 어디 있죠?
다음 이야기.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laughs>